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쓰레스홀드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쓰레스홀드 제 예상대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물론 조금 더 내려갈 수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목요일날 FOMC가 있어요. FOMC에서는 아마도 0.25%포인트 인상, 그러니까 베이비 스텝으로 갈 텐데, 베이비 스텝으로 가고 나서 파월 연준 의장 멘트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요거까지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고, 지금 시장 분위기를 본다면 아마도 크게 문제가 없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 쓰레스홀드 시작합니다. 어제 제 영상 보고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메디블록 추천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13.6% 요렇게 수익을 보셨고, max 1,000만원 이내로 매수하세요. 그리고 무조건 오늘 단타로 끝냅니다. 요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지금 대부분의 코인들이 저점에서 100% 요렇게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많이 올라와서 차익 실현 물량도 나오고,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은 단타 대응을 해야 되겠죠. FOMC 앞두고 눈치 보기 장세가 이어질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짧게 짧게 대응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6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메디블록처럼 급등 나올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되는 게, 시장이 이제 좀 올라오다 보니까 다들 본전 생각을 하잖아요. 당연히 본전되면 꺼내야겠다 이 생각을 하죠. 어떻게든 지금은 현금을 늘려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내가 가만히 있다가 본전까지 올라간다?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익절과 손절을 병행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오늘 150만 원을 벌었다. 그러면 물려있는 거에서 150만 원을 날리는데, 만약에 내가 150만 원 이내로 물려있는 코인이 있다면 얘를 싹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럼 종류가 줄어들고 현금이 늘어나겠죠. 만약에 얘가 마이너스 70%였다. 그럼 대략적으로 여기서는 뭐 한 200에서 한 220만 원 정도, 요 정도 현금이 생겨날 거예요. 그럼 만약에 한 370만 원 늘어났다. 그죠? 여기서 150을 벌었으니까 요 꺼냈고, 그러면 또 들어갑니다. 다른 거 들어가서 만약에 250만 원을 벌었다. 역시 250만 원치 날려야 되겠죠. 또 마이너스 60%다. 그럼 한 400 정도 여기서 생겨나겠죠. 요런 식으로 계속 현금 늘려나가다 보면 여러분들 물려있는 거 어느 순간 어? 내가 이만큼 없앴네? 생각 드실 거예요. 지금은 조금 더 적극적으로 대응해서 본전을 빨리 찾아야 여러분들이 오히려 속도가 붙고 자신감이 붙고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쓰레스홀드 어제 일봉 볼 때 여기 라인이 어제 48.4였던 것 같아요. 48.7? 뭐 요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51.6 정도로 그래도 한 3원 정도 올라왔죠. 열심히 쫓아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목요일이에요. 목요일이고 월화수목금토일 3일째 빠지고 있는데 이거는 나쁜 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 요렇게 이평선들하고 가깝게 모여 있어야 돌파가 나오면 힘차게 나오고 힘차게 실제로 나왔죠. 근데 이평선들하고 간격이 멀어졌어요.
여기 종가, 여기, 여기 종가, 여기 이런 식으로 지금 점점 점점 좁아지고 있죠. 이평선 만나러 내려옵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굳이 추격 매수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내가 첫날 들어갔다, 여기 80원에 털었다, 또 60원에 잡고 80원에 털었다, 이렇게 단타를 할 수는 있어요. 즉 한번 올라오고 나면 그때는 단타로 대응을 하는 게 좋아요. 이번 달에 가장 먼저 100% 넘게 올라왔던 코인이 세럼이죠. 세럼 지금 움직임 어때요? 별로 안 좋죠. 그 다음에 카바도 마찬가지고요. 쓰레스홀드 역시 마찬가지고 누사이퍼도 마찬가지예요. 한번 올라가고 나면 당분간은 조금 딜딜거릴 수밖에 없어요. 이게 시장 수급이 약하기 때문이고 수급이 돌고 돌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현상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시장 전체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놀고 있는 판때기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느냐, 그거 먼저 파악을 해야 내가 그냥 장기판 위에 장기 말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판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우리가 거래한다라고 해서 우리가 시세를 뭐 영향을 주거나 그런 건 전혀 없어요. 그래도 최소한 상대방의 전략, 이 판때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고 거래하는 것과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건 차이가 많이 나겠죠. 그리고 보통 우리가 조정을 들어간다 요런 낌새 같은 경우에는 4시간짜리를 좀 보는 거예요. 물론 이 방법도 완벽하게 고점을 맞출 수는 없어요. 근데 4시간짜리가 지금 이런 식으로 보세요. 기울기가 이렇게 되고 있죠. 한번 확 꺾였어요. 그러고 나서 느슨하게 내려가죠. 이런 게 조정이거든요. 4시간짜리도 이렇게 움직이면서 여기 이평선들 쫓아오는 시간을 만들어내고 있죠. 얘네 간격이 좁아지면 그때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최근에 간격 좁아진 거 뭐 샌드박스, 그 다음에 디센트럴랜드 이런 코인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한번 잘 보세요. 그리고 도지 같은 경우에도 원체 움직임이 없었으니까 오히려 이쪽으로 또 수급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조금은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럼 질문, 과연 여기를 맞을 것이냐? 자, 일봉을 보면 이렇게 올라왔죠. 여러분들 보세요. 이렇게 뾰족뾰족 튀어나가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거기까지 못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라인이 이렇게 있으면 지금 위에서 내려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깨끗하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턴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턴을 할 수도 있어요. 즉 그 언저리에서 올라가는 거, 위로 다시 꺾는 거 그거 봐야 돼요. 보고 보고 대응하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손실 줄일 수 있을 거고 최근에 쫓아가서 물린 분들 오히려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침착하게 대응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 실수를 안 하고 어떻게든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무료 카톡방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처럼 시장 좋을 때 무료 카톡방 들어오시면 뭐 30%대 40%대 수익이 굉장히 잘 나거든요. 지금 타이밍 놓친다 여러분들 무조건 후회하실 거예요. 지금 어떻게든 수익을 보셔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들어오셔서 86%, 113% 수익 챙겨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메디블록 단타로 끝났지만 지금은 단타 대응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한 것 같아요. 짧게 수익 보고 다른 거 공략할 수 있는 기회를 계속 가져가면서 수익을 보면 물린 것 좀 꺼내고 또 수익 보면 물린 것 꺼내고 요거 반복 작업하시면 생각보다 빠르게 계좌 상태 정상화 시킬 수 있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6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메디블록처럼 급등 나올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